오늘의 차량은 얼마입니까?
490만 원입니다. K3 한국의 3라는 거야. <laughs> 한국의 세 손가락 안에 든다 뭐 이런 말 아닐까. 16만 킬로고 디젤이야. 14년 12월인데 2015년식으로 나왔고 1.6 VGT 디젤 프레스티지 등급이야. 근데 소리 디젤인데 진짜 조용해. K3는 근데 사실 말할 게 별로 없거든. 지금 보면 앞 타이어 한 60% 이상 남은 거고 뒷 타이어는 80% 이상 남았어요. 그러니까 위치 교환을 해서 한번 더 타도 되고, 더 타다가 단점이 브레이크 패드는 앞에는 별로 없다. 근데 디스크는 완전 상태 좋고 뒤에도 마찬가지고 뒤에 브레이크 패드는 한 40% 정도 있어. 근데 흰색의 K3가 제일 좋은 것 같아. 트렁크도 요즘엔 소형이라고 해도 엄청 넓어 진짜. 그리고 흰색이 진짜 깨끗해. 이게 차가 갖고 올 때부터 깨끗했어. 근데 대신에 교환 부위는 흔히들 우리 용어로 앞산박이라고 하거든. 본네트, 양 휀다, 전판내, 이거를 앞산박이라고 하는데 그렇게 있어요. 그리고 실내 한번 봐볼래? 실내가 생각보다 엄청 깨끗해. 근데 키는 이렇게 두 개가 다 있고 열선만 있어. 그건 없어, 통풍은. 그리고 또 핸들 열선은 있고 여기에. 그리고 오토 스탑은 있고 에코 드라이브 기능까지 있지만 내비는 R 나 하려고 그랬어. 아틀란으로 바꿔놓은 거고, 이게 뭔지 모르겠어. 파인인데 이게 블랙박스를 뭘 켜고 끄고 하는 건가 봐. 아, 얘네. 그리고 이게 모드를 바꾸는 건데 노멀, 스포츠, 컴포트, 그리고 얘는 크루즈 컨트롤까지. 그러니까 크루즈 컨트롤가 원래 일반 차에 다 있잖아. 근데 경차에는 없는 차들도 많아. 그래서 요 크루즈 컨트롤도 들어가 있고 등급이 프레스티지 등급이라서. 그리고 생각보다 이게 파킹이잖아. 디젤이라서 조금 떨림은 있다, 그지? 어쩔 수 없어. 그리고 여기 보니까 여기에 시계 있는데 비닐이 있어. 신차 나올 때 비닐 안 띄셨나 봐. 1인 신조야 참고로. 스마트키까지. 이런 차들은 젊은 층들이 타면 좋아. 왜냐면은 연비 좋지, 거기다가 운전할 때 좀 큰 차를 타면 좀 힘들잖아. 딱 요게 딱 좋아. 사회 초년생분들이나 아니면은 그 여성분들 정말 최고의 차지. 물론 남성분들도 나쁘지 않고, 또 디젤이니까 연비도 엄청나게 좋을 거고 등급도 나쁘지 않잖아. 이 블루투스까지 전화가 있는데 얘를 바꿨잖아. 그래서 요렇게 빼놓은 거야. 또 이게 원래 쉽게 말하면 원래 내비가 있던 모델이지, 프레스티지 등급이니까. 근데 사제로 또 바꿔놓은 거야 내비. 후방 카메라도 화면 잘 나오고, 그리고 약간 튜닝 같은 걸 했어. 여기에 뭐 그거 카본 이런 거를 붙였나 봐. 그리고 썬팅도 그렇게 좋은 건 아닌데 썬팅도 빛바란 거 하나도 없잖아. 그러니까 최근에 다시 한 거야 이런 거는. 나 그러면 너무 좋다고 봐 이런 거는 오히려. 그리고 아득해 가죽 까진 상태가 없어. 그러니까는 상태 여기 원래 옆면 잘 까지잖아. 이게 완벽해. 진짜 깨끗해. 차는 까진 거 하나도 없어. 거기도 없지. 뒷좌석도 저기는 비닐까지 그대로 있네. 뒷좌석은 거의 안 탔나 보다. 자, 마무리. 2014년 12월 등록인데 2015년식이고 금액은 490만원. 사고는 본넷 양쪽 휀다 전판날까지 앞에 소위 앞산박이라고 합니다. 키로수 16만 킬로고 등급은 프레스티지 등급입니다. 디젤. 그래서 뭐 스마트키, 뭐 내비 뭐 다 있습니다. 후방 카메라. 이 차에 궁금하신 분이 계시면 언제든지 저희 카폴레옹으로 전화 주시면 제가 문자 주시거나 그러시면 제가 친절히 상담 도와드리겠습니다. 이렇게 연식이 되고 키로수가 많고 적고 사고가 있고 없고 뭐든지 다 매입을 하니까 한 번씩만 꼭 전화를 주시면 최선을 다해서 최고의 금액으로 선사해 드리겠습니다. 그러니 꼭 한 번씩 전화 주시고 항상 카폴레옹 좋아요, 구독, 알림 설정까지 꼭 부탁드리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
중고차 살 땐 카폴레옹, 중고차 팔 때도 카폴레옹, 국산차 수입차 특장차 슬로프 걱정 말고 전화줘요 카폴레옹.